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차 대전 후 지구촌의 질서와 평화는 무너져 내리고 또 다른 힘의 경쟁과 악인들의 득세와 장악으로 세상은 전쟁이 난무하고 잘못된 말과 행위들이 오히려 우세하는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주님의 통치 아래 있음을 믿고 주님의 자비를 구하며 감사하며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이 땅은 황폐하며 꿈도 희망도 없는 조선의 말기인 때와 같은 지도자는 나라와 백성들을 배신하고 자신들의 안위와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온갖 방법으로 자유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며 시스템을 파괴하고 악법들을 생산하고 대형교회 목회자들은 권세자들 앞에 결탁하고 진리는 외면하고 성도들을 교묘히 속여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하고 무속 신앙의 방법으로 복만 비는 이상한 집단으로 변질한 한국교회가 되었습니다.
주여.
주님 말씀으로 하라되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입에서 나오는 말과 몸으로 보이는 행위가 일치되는 삶을 살아 성도와 백성들에게 지도력을 회복하여 시대를 이끌어가는 한국교회에 되어 떠났던 성도들이 돌아오고 교회가 교회되어 나라가 나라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 우리들의 잘못됨으로 인하여 이 땅이 악인들로 가득합니다. 한국교회가 변화되어 개혁교회로 회복하여 먼저 믿는 저희들의 죄로 인하여 머리 깎인 삼손처럼 저항도 능력도 기도의 힘도 분별력도 잃고 악인들의 조롱거리가 되어 무당이 득세하고 절관이 권세자들로, 권세자들과 사람들로 넘쳐나고 이단이 뒤흔들고 있습니다. 주님, 한국교회를 살려 주시옵소서.
아멘.
눈물로 회개하며 나 자신을 돌아보며 말씀의 거울 앞에 비추어 바르게 함에 힘쓰며 회개의 바람이 등불같이 일어나게 하셔서 기도의 능력이 회복되고 성령 충만하여 믿음의 군사 되게 하셔서 행함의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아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하셨으니 악인들로부터 자유를 빼앗기지 않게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아멘.
믿는다고 하는 교회가 앞장서 이 땅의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악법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주여.
주님, 어찌해야 합니까?
아버지.
어둠을 향해 질주하고 있는 이 땅의 악인들을 멸하여 주옵소서.
아멘.
핍박과 고난 가운데 우리들을 연단하시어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가도록 우리들을 순결한 신부되게 하셔서 십자가만 바라보며 낮아지며 겸손한 자 되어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오늘도 기도를 인도하시는 강도사님 성령 충만함으로 삶이 예배가 되게 하셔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멘.
언제나 변함없으신 사랑으로 믿음의 자녀들을 천국에 이르도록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섬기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예.